안녕하세요, 잇쩡이에요. 오늘은 여기 제주 신화월드 메리어트 관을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여기 가성비가 너무 좋고 여기가 생긴 지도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 번쯤은 꼭 오고 싶었어가지고 이번에 그냥 1박을 묵게 되었는데요. 되게 넓기 때문에 오시면은 놀거리, 먹거리 이런 거 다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안에서만 놀아도 정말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늘 제가 묵고 있는 이 신화월드는 어떤 구성원으로 오느냐에 따라 메리어트관 말고도 서머셋, 랜딩관, 신화관 맞춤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폭이 넓은 게 정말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테마파크, 수영장 이런 것들이 시설이 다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오시는 가족 단위 여행객에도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숙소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로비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층별 안내도 다 있고요. 여기 밑에는 카지노랑 쇼핑몰, 식당들이 연결돼요. 제가 오늘 묵을 곳은요, 2571호고요. 여기는 이제 가든뷰라고 해요. 들어가 볼게요. 짠. 먼저 짐이 들어와 있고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커튼이 자동으로 열렸는데 가든뷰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살짝만 하면 요즘은 웬만하면 다 자동이죠? 그래도 여기는 발코니가 있어요. 여기 작게 놀이터 같은 게 있고, 저기가 가든뷰인가 봐요.
제주도이다 보니까 층수가 많이 높진 않아요. 여기가 6층까지 있더라고요. 그중에 저희는 5층이에요. 그럼 다시 들어가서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고요. 여기 왼쪽이 화장실인데 일단 내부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짐 두는 칸이 있고 여기 테이블도 편하게 쓸 수 있고요. TV에는 이제 이렇게 환영하는 메시지가 이렇게 담겨져 있고 수납장, 가운이랑 슬리퍼가 비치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아무래도 수영장이 있다 보니까 이런 비닐팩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구두 주걱이랑 구두솔도 다 있어요. 다리미도 있고.
여기 신화월드의 장점 중에 하나는 미니바가 무료인데요.
맥주 2캔과 탄산음료 2종류, 그리고 쿠키와 물 2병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뭐 다양하지 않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으니까 좋죠?
여기 이제 체크인을 하시면은 빅3 티켓 교환권도 주시거든요. 시간 되면 한번 가봐야겠어요.
그리고 이쪽에 금고가 있나 봐. 저기 서랍장이 없어가지고 어디 있나 했더니 여기 이제 금고가 구비되어 있고 여기 이제 전기 포트가 되어 있어요.
미니바가 무료라서 티나 이런 건 없는 줄 알았더니 여기 있었어요. 이렇게 다 빌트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잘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 위에 와인잔이랑 이제 유리잔들 준비되어 있고,
이제 이런 커피들이랑 홍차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모니터로 지금 에어컨이랑 조명 커튼 이런 거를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이제 로비 전화도 이쪽에서 다 가능한 거예요. 요즘 세상 정말 좋아졌죠? 그리고 이거는 거의 기본 룸이어가지고 딱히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냥 저희는 더블 하나, 그리고 테라스 앞쪽에 티테이블처럼 되어 있고요. 그럼 이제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호텔 화장실에 그냥 정석인 것 같아요. 욕조도 있고 큰 거울과 타올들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탄, 이거 저 옛날에 방콕 갔을 때 되게 유명한 제품이었는데 그래서 거기서 저도 뭐 샀었는데 여기 어메니티는 그 탄이네요. 여기 향이 되게 좋거든요. 기본적으로 일회용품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화장을 할 수 있는 이런 거울도 있고 샤워실이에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딱 1인 샤워하기에는 적당한 크기이고요. 특이하게 여기 의자가 있네요. 그리고 역시나 어메니티는 다 탄이네요. 그리고 이 샤워실 옆에 이렇게 바로 화장실이 있어요. 역시나 신식답게 자동 개폐식이고요. 여기도 군더더기 없이 그냥 딱 깔끔한 화장실이에요. 보통 이제 제주 오시면 거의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호텔은 거의 잠만 자는 곳으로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그렇게 쓰려면 신화월드 메리어트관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4월까지는 동절기로 들어가가지고 실내 수영장은 운영을 하지만 실외에 있는 수영장은 아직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리어트관에 있는 수영장 같은 경우는 모실 수영장이라고 해서 안에 실내와 실외가 연결되어 있는 수영장이긴 한데 이것도 실외에는 지금 동절기여서 운영을 하고 있지 않다고 해요. 나중에는 이제 4월 이후에도 한번 오시면 이제 야외까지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더 좋을 것 같죠? 그럼 저는 수영장으로 이동해 볼게요.
모실 수영장 가는 길이에요. 건물 밖으로 나와야 해서 가운을 꼭 챙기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기가 모실 클럽하우스가 입구. 신화월드 테마파크예요. 벌써부터 사람이 많아요. 숙박하면 주는 이 티켓을 여기 티켓 교환소에서 교환을 하셔야 돼요. 입장을 했어요.
코로나 때문인지 시간에 따라서 운영하는 게 있고 운영하지 않는 게 있다고 하니까 그걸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라바 테마인가 봐요. 어린아이들이 오기 좋은 것 같네요. 이 밑으로 오니까 더 많네요. 중간에 군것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저희는 이거 하나 타고 갈 거예요. 자, 이렇게 신화월드 메리어트관 소개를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부족한 점이 좀 많이 있지만은 그래도 잘 봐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안녕. 가성비 좋은 제주도 호텔 신화월드 여기 짱!